이번 시간에는 말씀언 한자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다 할 때 말씀이며, 말씀은 통상적으로 보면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얘기할 때를 말씀드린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 글자를 분리해서 파자 분리를 해보면요. 머리 두 자죠. 그 다음 가운데 두이 입구입니다. 머리에 두 번을 생각하고 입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실수를 대폭 줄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머리에 한 번 더, 한 번 더니까 두 번 생각한다는 얘기죠. 두 이자니까 머리에 두 번 생각하고 입으로 말을 하게 되면, 말씀을 드리면은 실수를 대폭 줄인다. 요즘 말을 성급하게 얘기해서 정정 발표하고 사과문 발표하고 난리가 되는 경우가 많죠. 어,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추측됩니다. 말씀언입니다.